사실 프리미어 프로는 돈을 내고 써야 하는 게 맞습니다. 자동 자막 생성, 캡션 자동 번역, 공백 제거, 자동 색보정, AI 음성 강화, 생성형 확장 AI, 미디어 인텔리전스 등 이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입문자분들은 자막 효과, 디자인, 모션 그래픽 같은 기능을 중요시하는 것이 현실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컷 편집, 자막 작업, 오디오, 색보정까지 프리미어프로 안에 숨겨진 AI 기능, 입문자도 지금 바로 쓸 수 있게 딱 필요한 기능만 정리해봤습니다. 편집 시간을 반으로 줄여주는 마법 같은 기능들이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프리미어 프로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AI 기반 자동 기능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알면 컷 편집부터 색보정까지 노동시간을 아주 많이 단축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기능들은 프리미어 프로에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고 별도의 플러그인 설치 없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동 자막 기능을 이용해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주고 공백 제거를 해서 모니터링 시간을 줄여 텍스트를 보면서 컷 편집을 하고요. 오디오의 노이즈를 분석해서 자동으로 줄여주고 대사에 맞게 배경음악 볼륨을 자동으로 맞춰주고 클릭 한 번으로 색보정을 끝냅니다. 이렇게 완성된 midform 영상을 AI 기능을 통해 쇼츠로 만들 수도 있어요. 이런 개꿀인 기능들을 각 단계에서 사용하면 편집 시간은 반으로 줄여주고 효율은 두 배로 올려주기도 하는데요. 그렇다고 모든 기능들을 전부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실제 영상 편집에서 사용할 만한지 제가 하나하나 사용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어도비 맥스 이공이사에서 발표한 지난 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에 Firefly 비디오 모델 기반의 생성형 확장 기능이 프리미어프로 베타 버전에 포함돼서 발표했습니다. 이후 이십오 년 사월 이일에 프리미어프로 이십오 점 이 버전에서 정식 버전으로 출시되었죠. 이 기능은 어도비에서 개발한 Firefly라는 AI 플랫폼을 기반으로 비디오 클립의 시작 또는 끝부분을 자동으로 연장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최대 이 초의 영상 프레임을 생성하는데 풀에이치디 삼십 프레임 미만의 팔 비트 에스디알 십육 대 구 비율의 영상만 지원을 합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프리미어프로 이십오 점 이 이상 버전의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후 창 도구 패널을 여시면 마지막 아이콘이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툴을 선택 후 확장을 원하는 영상의 클립을 최대 이 초로 확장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기능 어디에 사용할까요? 당연히 인터뷰, 토크, 예능, 게임 등 대부분 컨텐츠에서는 사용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정보 전달 영상처럼 stock footage나 추가 자료의 클립 길이가 짧을 때 사용하면 좋고요. 브이로그처럼 풍경의 insert가 애매하게 짧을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또 촬영본 뒷부분이 많이 흔들렸거나 제대로 촬영하지 못한 부분을 컷한 뒤에 생성해주면 자연스러운 영상이 완성되죠. 장면 편집 탐지 기능이란 렌더링이 완료된 영상에 컷이 되어 있는 구간을 탐색해 컷으로 나눠주는 기능입니다. 픽셀 간의 차이를 장면 전환 감지 알고리즘 기반으로 컷 포인트를 추적하는 방식인데 트랜지션이 들어간 구간은 탐지가 조금 어렵다고 합니다. 사용 방법 또한 간단합니다. 분할을 원하는 클립을 우클릭 후 장면 편집 탐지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에이아이가 분석을 해서 컷을 해주는데요. 이때 컷을 할지 프로젝트 패널에 분할한 클립을 생성할지 마커를 찍을지에 대한 옵션 선택도 가능합니다.
이 기능은 언제 사용하면 될까요? 저는 실제로 이 기능을 이렇게 사용했는데요. 유튜브의 컨텐츠를 분석할 때 이 기능을 사용하면 모니터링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물론 픽셀 기반이기 때문에 움직임이 없는 정적인 영상에서는 정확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장시간의 영상을 분석해야 될 때 부분적으로 나눠서 모니터링하면 지루함도 덜해지고 시간도 절약됩니다. 숏폼을 편집해야 되는데 찍은 영상이 가로 영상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까지 영상을 크기에 맞게 잘라서 억지로 끼워 넣으셨다면 이 기능을 사용해보세요. Sequence Auto Reframe은 AI 기반으로 영상 속의 피사체를 자동으로 추적해서 원하는 화면비로 재구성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의 장점은 인물이나 피사체를 자동으로 추적해주기 때문에 키프레임을 찍을 필요가 없고요. 영상의 사이즈를 원하는 비율로 선택해서 출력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 기능을 진짜 많이 사용하는데 midform의 영상을 하이라이트만 뽑아서 쇼츠로 업로드할 때가 많잖아요. 어, 실제로 midform과 쇼츠를 둘 다 의뢰하는 클라이언트들도 많이 있었고요. 편집이 완료된 시퀀스에서 원하는 구간만 선택해서 새로운 시퀀스로 옮겨준 뒤에 프로젝트 패널에서 새로운 시퀀스를 우클릭해 시퀀스 자동 reframe을 클릭, 비율을 구 대 십육으로 선택하고 클립 중첩 옵션을 아래에 있는 옵션으로 선택한 뒤에 만들기를 클릭하면 피사체를 자동으로 추적하는 쇼츠가 완성됩니다. 추적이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을 경우에 클립을 선택하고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자동 reframe 항목 위치 조정 탭에 생성된 경로 덮어쓰기를 클릭하면 키프레임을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막이나 이미지만 살짝 수정해서 렌더링하면 빠르게 쇼츠가 완성되니 이거는 정말 개꿀인 기능 아닌가요? 이 기능은 프리미어프로 뿐만 아니라 다른 편집 프로그램에서도 서드 파티 플러그인들도 아주 많죠. 출연자의 음성을 분석해 자동으로 자막 파일을 만들어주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은 플러그인이나 외부 툴의 정확도가 더 좋기 때문에 그동안 이 기능은 별로 추천드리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이 기능이 무조건 나쁘다고는 볼 수 없어요. 만약 오프라인 환경에서 사용을 해야 된다면 프리미어프로 자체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받아쓰기 된 자막을 확인하면서 해당 부분을 삭제하면 실제 장면이나 오디오 부분이 삭제되는 텍스트 기반 편집도 가능하죠. 하지만 저는 이 기능을 이럴 때 사용하는데요. 편집할 파일을 불러와서 텍스트 패널 대본 탭에 들어가시면 받아쓰기가 완성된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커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 후 말멈춤 삭제, 모두 삭제를 클릭하면 클립에서 오디오가 나오지 않는 공백을 제거해줍니다. 이후에 정확도가 높은 자동 자막을 만드는 방법은 유료와 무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자세한 방법은 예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 카드와 더보기란에 표시해 둘 테니 참고해주세요. 해외를 타깃으로 한 영상들을 편집할 때 필수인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자막입니다. 예전에 아이돌이 출연한 영상을 편집한 적이 있는데 반응을 보기 위해서 업로드가 된 직후에 댓글을 확인하러 갔어요. 그런데 해외 팬들의 대부분의 댓글은 빨리 자막을 내놓으세요 라는 반응이 많았어요. 최근에 해외 타깃으로 하는 영상의 기획이 점점 늘고 있어서 가벼운 일상이나 여행, 요리 같은 브이로그 영상에서도 영어 자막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어를 모르더라도 일일이 번역기를 돌리지 않아도 프리미어 프로에서 알아서 번역해주고 캡션 파일로 만들어주고 이걸 또 에스알티 파일로 만들어서 유튜브에 바로 업로드도 가능하죠. 자동 자막으로 완성된 한글 캡션 자막을 타임라인으로 불러온 뒤에 텍스트 패널 캡션 탭에서 우측 상단의 점 세 개를 클릭, 캡션 번역을 선택합니다. 소스 언어는 완성된 언어인 한국어로, 대상 언어는 원하는 나라로 선택을 하면 되는데요. 여러 개를 선택해서 한 번에 만들 수도 있지만 시간이 조금 걸려서 하나씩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아래에 번역을 클릭한 뒤에 조금 기다리시면 선택된 언어로 캡션 파일이 생성됩니다. 캡션 파일을 내보내기 한 후에 파파고나 챗지피티를 돌려서 잘못된 부분을 더블 체크해주면 더 정확하겠죠? 영상을 촬영했는데 오디오 상태가 엉망이거나 녹음된 파일에서 잡음이 들린다면 이 방법을 사용해보세요. 음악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아무것도 몰라도 됩니다. 타임라인으로 클립을 불러온 후에 창 기본 사운드 패널을 선택합니다. 음성 강화 항목에서 우측에 있는 버튼을 클릭해서 활성화해주시면 되는데요. 컴프레서, noise reduction, 오디오 mix mastering, 이거 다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그냥 여기서 믹스 양만 올리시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잡아줍니다. 분석이 완료되고 기다리시면 깔끔하게 보정이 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올리거나 많이 손상된 음성은 어색하게 들릴 수도 있으니 적당히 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직도 배경음악에 맞춰서 일일이 클립을 자르고 볼륨을 줄이시나요? 아니면 이렇게 키프레임을 찍어서 낮추시나요? 이렇게 하면 십 초면 됩니다. 타임라인에 배경음악을 불러오면 기본 사운드 패널에서 자동으로 오디오 유형을 음악으로 분류합니다. 여기서 아래에 있는 ducking 항목에 우측 버튼을 클릭해 활성화해 주시고 ducking 대상은 대화로 설정, 민감도와 볼륨을 들어보시면서 적당하게 조절해 주세요. 그러면 대화로 지정된 오디오 유형 트랙에서 소리가 나면 음악이 줄어들고요. 소리가 없으면 자동으로 올려줍니다. 촬영된 영상과 실제 환경에서 촬영된 색감이 달라서 당황했던 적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건 화이트 밸런스와 노출 때문에 그런데 그나마 미러리스나 디에스엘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기술이 발달해서 거의 차이가 없기도 하고 수동으로 맞춰줄 수도 있어서 색 차이가 덜하기는 하지만 스마트폰으로 촬영할 때에는 색 차이가 많이 납니다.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촬영했다면 기본 색 교정은 필수로 해야 하는데요. 벌써부터 머리가 복잡해지시나요? 하지만 프리미어 프로에게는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비싼 돈을 내고 사용하는 이유겠죠. Lumetri 색상 패널 기본 교정 탭에서 흰색 균형 옆에 있는 스포이드를 클릭해 모니터 패널에서 보이는 흰색을 클릭해주면 찍힌 색 정보를 기준으로 나머지 색온도와 색조, 채도를 조절해줍니다. 어, 하지만 이것만으로 에이아이의 기능이라고 볼 수는 없죠. 상단에 자동 버튼을 클릭하시면 영상 전체의 톤과 색 균형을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사람 눈에 가장 자연스럽고 정확하게 보이는 색상으로 교정을 해줍니다. 이 버튼 하나만 클릭하면 거의 교정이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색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다면 자동을 클릭한 후에 살짝만 조정해 보세요.
전문가 부럽지 않은 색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밝거나 너무 어두우면 우리 눈에는 흰색, 검정색으로 보이지만 사실 이 부분은 색 정보가 날아간 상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색 교정이 쉽지 않습니다. 어, 이런 영상의 색감은 전문가도 잡기 힘든 부분이니까요. 색 정보가 많이 날아간 영상이라면 색 교정을 붙잡고 있는 것보다는 현장의 분위기를 그대로 전달하거나 다양한 연출 방법으로 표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많은 입문자분들이 자막 작업이 너무 오래 걸려요, 편집이 너무 힘들어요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타이핑만 세 시간 정도 하고 나면 후반 작업할 때는 너무 힘들어서 못할 때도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자동 기능들을 하나 둘씩 알고 난 후에는 편집의 스트레스는 줄고 재미는 늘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작업이라고 꼭 전문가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입문자 분들이야말로 AI 기능을 사용해서 편집을 더 재밌게 스트레스 없이 하셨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AI 기능을 다른 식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프리미어프로 꿀팁과 유튜브 편집 이야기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올라오는 영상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